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한 주를 마무리한 금요일 아침 새벽부터, 그리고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가지 알트코인들의 지금 ETF 출사표를 알리는 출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후보에 올랐던 이더리움이 악재로 인해서 ETF 출시가 지연될 것이라는 소식이 이어지면서 여기에 따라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 측에서 드디어 이더리움 또한 증권성으로 간주한다라는 그러한 소식에 모든 자산운용사가 지금 이더리움에 대한 ETF 출시를 철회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급부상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XRP와 드디어 라이트코인, 이 두 가지의 코인이 지금 ETF 승인 가능성에 출사표를 얹으면서 블랙록 측에서 직접 출시를 앞두고 있다라는 어제 미국 현지 발언들이 나오면서 난리가 나고 있죠. 그리고 지금 특히나 이렇게 블랙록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이 래리 핑크가 직접 인터뷰를 통해서 가장 먼저 최초 1순위를 지목한 게 바로 우리 XRP를 거론하면서 원래는 이더리움 ETH였는데 문제가 생기면서 이더리움을 철회시켰다. 그리고 XRP에 대한 현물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출시를 앞두고 있다는 힌트를 알리는데요. 또한 지금 미국 현지에서 이더리움이 증권성으로 만약에 분류가 된다면은 리플이 먼저 ETF에 대한 승인이 될 것이라는 그러한 소식이 나오면서 이 블랙록 측에서 직접 공개를 했는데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증권성이 되더라도 ETF 출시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증권성으로 분류되면 어떻게 ETF가 출시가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하지만 증권성으로 분류가 되면은 조금 더딜 뿐, 조금 더 늦게 승인이 될 뿐이지 승인이 안 되는 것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말을 하죠. 바로 블랙록의 CEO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이 래리 핑크가 이더리움에 대한 ETF 증권성 분류돼도 상관없다, 출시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에 부가적으로는 다만 조금 더디게 승인이 지연될 수는 있지만 출시가 안 되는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남겼고, 결국에는 ETF 출시가 증권성으로 간주가 돼도 상관이 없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에 따라서 이 비트코인의 ETF는 역사상 가장 빨리 성장하는 암호화폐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되는 분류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더리움이 증권성으로 간주될 확률이 조금 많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 블랙록의 CEO이자 최고 경영자인 래리 핑크가 그 다음 후보자로 리플을 지목을 합니다. 그래서 순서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리플이 가장 우선순위에 있다. 그리고 XRP 지금 SEC와의 소송 상관없다. 증권성으로 출시도 가능하고 신청도 가능하다라는 그러한 소식이 나왔고, 자, 또한 다른 미국의 현지 자산운용사죠.
자, 바로 이렇게 발키리라는 자산운용사의 CIO. 자, 여러분들이 CEO는 아는데 대부분 CIO가 뭔지 CLO는 뭔지 이 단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CEO는 다들 알고 계시죠? 최고 경영자고. 자, CIO는 뭐냐면은, 자, 이렇게 화면에서 보다시피 최고 정보관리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기업과 단체의 최고 정보를 담당하고 있는, 그러니까 내부적인 많은 정보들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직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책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조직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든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정보 기술이나 전략적 이러한 부분을 보편적으로 가장 먼저 아는 사람이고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죠. 그리고 기업에 대한 경영 또한 제대로 알고 있는 그러한 정보 분야의 최고 담당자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발키리 운용사의 CIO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먼저 이 두 가지의 알트코인 기업이 ETF 현물 출시가 가능하다. 그러면서 디테일한 자료를 공개적으로 브리핑을 하면서 그 인터뷰 브리핑에서 XRP는 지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의 소송을 진행 중이지만 그게 리플이 승리를 하든 혹은 패소를 하든 전혀 상관이 없다. 그리고 또한 혹시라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증권성으로 간주가 된다고 하더라도 뭐다? ETF 출시가 가능하다. 그것을 누가 말했어요? 블랙록 자산운용사이자 최고의 경영자인 바로 이렇게 래리 핑크마저도 지금 발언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더욱더 중요한 것은, 자, 지금 미국에서 운용사들이 많습니다. 자산운용사들이 많은데 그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블랙록이 있을 거고, 뭐 혹은 여러분들이 아는 피델리티도 있을 거고요. 지금 이렇게 발키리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뭐 갤럭시도 있을 거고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운용사에서 가장 먼저 1순위로 지목하고 있는 ETF 출시를 바로 XRP를 전부 다 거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신청서를 넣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청서 제출 막바지 단계에 있는 자산운용사는 어디 어디인지, 그리고 여기에 바로 블랙록까지 포함이 되어져 있다는 거고, 원래 블랙록이 ETH, 이더리움을 먼저 하려고 하다가 갑작스럽게 스탠스가 바뀌었죠. 왜? 증권성으로 간주가 되면은 뭐 ETF 출시는 가능하겠지만 시간이 지연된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XRP와 SEC는 돌아오는 이달에 소송에 대한 결말, 결국 최종 판결이 남아져 있고, 최종 판결이 먼저 사건의 종결을 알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건의 종결이 됐을 시에는 바로 블랙록의 ETF 출시를 넣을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여기에서 자, 이렇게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에 대한 공식 사이트에서 지금 ETF 출시가 된다라는 그러한 소식과, 그리고 증권성으로 간주가 돼도 상관이 없다, ETF 출시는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발언들이 나오자마자, 자, 지금 이렇게 12분 전에 4월 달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는 crypto 알트코인 명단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는 알트코인 top 4 4가지 알트코인이 공개가 됐고요. 자, 지금 이렇게 영어로 나오겠지만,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고, 자, 4월 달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는 4가지 암호화폐 알트코인이라고 해서 여기에 지금 top 1 첫 번째로 우리 XRP 리플이 바로 1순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2순위부터 3순위, 4순위까지 있는데, 자, 이게 왜 그러냐? 바로 블랙록 측의 래리 핑크 CEO가 직접적으로 증권성으로 간주가 되더라도 ETF 출시 가능하다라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이미 ETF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시가총액이 다소 우수하고 높은 알트코인이 바로 신청서를 넣겠죠. 여기에 대한 기대감과 붐이 돌아오는 이번 주 주말을 비롯해서 하나 두 개씩 공시 발표를 진행할 것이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틀 전부터 블랙록 측에서 실제로 자기 자산에 가장 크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알트코인 기업 top3 명단을 공개했는데, 자, 이 top3 명단의 첫 번째 1순위가 XRP, 이 XRP가 지금 바로 거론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틀 전에 나온 공시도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알트코인 비롯해서 이 메인 공시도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는데, 자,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 자, 해당 미국 기업이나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고요. 해당 코인 기업의 CEO들이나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라서 여러분들 또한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많은 정보의 도움도 받으실 수가 있고, 여기 상단 보시면 소식 버튼이 있죠. 지금 나스닥이 살짝 조정을 받기 시작하는 그러한 스탠스가 나오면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 모두 다 조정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비트코인 캐시나 골드나 SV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앞으로 내가 투자한 코인이 어떻게 될지 해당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나 투자 보고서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요 밑에 알트코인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거래소의 상승과 하락하고 있는 코인들의 이유와 설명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날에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뭐 스트라티스라든가 골렘이라든가 스테픈이라든가 혹은 신규 상장주로 거론이 됐었던 어제 업비트의 멘틀이라는 코인이 상장이 됐었죠. 혹시라도 이 코인에 투자하셨다가 지금 고점에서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제가 분명 이거 변동성 크다고 고수분들이 아니시면 매매를 조금 지양하고 매매를 하시더라도 이 공시 사이트를 참고하셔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공시 내용들 꼭 확인하시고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그러한 코인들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공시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는데, 자, 해당 공시 사이트는 이렇게 상단에 보도자료라든가 아까 말씀드렸던 기관 투자자의 투자 보고서나 리포트 보고서 혹은 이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은 해당 코인 기업의 CEO나 뭐 임원진들이나 기업의 관계자들이 직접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여기 공시하다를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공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하면서 여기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이 있거든요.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코인을 직접 검색을 하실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리플이다, 아니면은 뭐 이더리움이다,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지금 이더리움 증권성으로 간주된다라는 그러한 소식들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러한 부분에서 진짜 나온다면 악재로 엄청난 물량이 쏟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더리움이나 이더리움 클래식, 그리고 이더리움의 여기 실시간 공시거든요. 이런 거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왼쪽 돋보기 모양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이더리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왜 증권성으로 갑자기 다시 간주가 되려고 하는지부터 시작을 해서 많은 업데이트 공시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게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솔라나라든가 혹은 제2의 비트코인으로 불리는 스택스라는 코인, 아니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많이 상승하고 있는 뭐 스트라티스라든가 골렘이라든가 스테픈이라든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코인명을 직접 검색을 하시면은 많은 정보에 대해서 항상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공시가 나오니까 혹시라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 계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해당 공시 사이트에 해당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해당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시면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홈페이지에 들어와 주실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영어로 나와요. 영어로 나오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바뀐다는 점, 자, 이 점을 참고하시고 지금은 리스크를 여러분들이 꼭 대비를 하셔야 될 때입니다. 하락장이 반감기 전에 한번 크게 쏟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지금 BTC, 비트코인이 버텨주니까 비트코인에 몰빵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러면 비트코인 한 번 더 골파기로 뺐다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장에서 앞으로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도 중요하게 봐야 될지, 그리고 리플에 대해서도 전망, 주말에는 어떠한 공시가 나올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첫 번째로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 리플이 먼저 ETF를 승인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이거는 법원 측에서도 직접 공문이 나왔는데 법원도 ETF 승인 가능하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조금만 더 내려가서 보시면은 자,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가 될 경우 리플의 현물 상장 지수펀드인 ETF가 먼저 승인이 될 것이다. 즉 리플이 먼저 승인이 될 것이다 라는 게 낱낱하게 여기 나와져 있죠. 자, 그렇다면 왜 리플이 먼저 승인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이더리움은 왜 지금 뒤로 밀려나는지 이거를 설명을 조금만 드리자면, 이미 리플은 증권성으로 분류가 된다는 그러한 소식이 3년 전부터 나오면서 3년 동안 지금 뭐를 하고 있어요? SEC와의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길고 긴 소송 끝에 첫 번째로 뭐다? 작년 2023년도 7월 달에 뭐예요? XRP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그러한 법원의 판결문이 나오면서 SEC와의 상대로 소송에 승리를 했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이더리움은요, 바로 지분증명 방식 POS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암호화폐 코인에서는 채굴 방식이 있죠. 바로 POW가 있고 지분 증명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POS인데, 이더리움은 이게 지분 증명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SEC가 증권으로 규정할 것이다. 그리고 규정할 수밖에 없죠. 지분 증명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판결이 나온다면은 제도권 투자 상품으로 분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TF 출시가 가능하지는 않지만 여기에서 뭐다? 새로운 루트의 방법이 하나가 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만 결국적으로는 ETF 상품까지는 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미국 현지 소식이 나오고 있고, 자, 두 번째로 이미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증권성으로 분류를 착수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리플처럼 뭐 3년이 될지 4년이 될지 뭐 그거보다 더 빠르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다? 조사가 들어가면 조사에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재판에 법원에 올라가기 전까지 기나긴 싸움을 해야 된다. 그 기나긴 싸움 끝에 이제 출시를 하는 거고, 리플은 이미 기나긴 끝에 싸움 끝에 ETF를 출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지금 암호화폐 기업들이나 혹은 자산운용사에서 또 ETF를 출시를 했을 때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꼬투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아싸리 우리는 리플 XRP 상품으로 ETF를 출시를 하자라는 이야기들도 많습니다. 왜? 이미 판결이 됐기 때문이죠. 그 말은 즉 안전하다는 겁니다. 출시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 자, 두 번째는, 자, 그렇다면 리플은 왜 승인이 가능하냐? 요 밑에를 보시면은, 자, 이더리움에 비해서 이더리움은 채굴 증명이지만 리플은 채굴 증명 방식보다 더 진보된 리플 시스템 중에 XRP 레저라는 게 있죠. 바로 리플이 더 이더리움보다 ETF 승인이 먼저 될 것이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SEC 측에서 XRP 현물 ETF 출시할게요 라고 한다고 딴지를 걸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자, 지금 5월 23일 날 이더리움의 ETF 승인을 대기 중이죠. 결론 날짜가 5월 23일인데, 자, 이미 이거 안 된다라는 소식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운용사들이 플랜을 이더리움이 아닌 리플로 갈아타고 있는 거고, 자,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뭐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legend of legendary XRP가 결국엔 알트코인의 기준이 된다. 그렇다면 지금 엄청 많이 상승하고 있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클래식을 비롯해서 알트코인의 여태까지의 대장이었다면은 메타가 바뀌는 거예요. 무슨 메타가 바뀌냐? 지금 5월 23일 날 만약에 이더리움이 증권성으로 간주가 되고 혹여나 SEC가 살짝 안 좋은 말만 해도 일단은 지금까지 이더리움에 대한 ETF를 전부 다 철수할 겁니다. 운용사 측에서. 그리고 XRP 현물 ETF가 먼저 지금 기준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미 SEC의 승리를 따놓은 상태고, SEC 측의 관계자가 직접 말을 했었죠. 뭐라고 말했냐면 지금 출시되는 ETF 중에서 리플은 SEC 우리와의 소송과의 상관이 없다, 출시해도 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가장 best of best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4월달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는 암호화폐 4가지 알트코인 명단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거고, 자, 여기에 따라서 명단 중에 리플을 포함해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SEC 측의 증권성으로 분류가 됐었던 코인들, 그 중에서 리플과 흡사하고 동일하게 지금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정되어져 있는 알트코인 총 4가지 명단이 공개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리플이 ETF를 출시를 하면 나머지 이 세 기업도 ETF를 출시를 하겠죠. 이것만 하더라도 4가지 알트코인이 섹터를 만들고 ETF 섹터의 테마가 형성이 되면 그 뒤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이 ETF 출시의 기준이 되는 기업들은 전부 다 운용사에서 출시를 준비를 할 겁니다. 왜? 얘네들도 출시 준비를 한다라는 그러한 소식들이 나와야, 그리고 실질적으로 출시를 해야 엄청난 거래대금과 수수료, 얘네들도 결국적으로는 출시가 자기네들한테 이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ETF 상품 출시되면 여러분들 보셔서 알겠지만 비트코인 지금 BTC 어때요? 부동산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주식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채권이나 다른 금 같은 재테크하고 있던 모든 해외 유동자금 전부 다 지금 ETF로 끌어당겼잖아요. 자, 이게 ETF가 여러 가지로 섹터가 생겨나기 시작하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엄청난 자산이 굴러 들어올 거고, 그게 운용사들의 수수료도 있고 또한 예탁금과 고객들이 늘어나죠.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가 되는 이 시기에는 best of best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렇게 운용사 측에서 왜 지금 이더리움보다 자, XRP, 리플과 지금 라이트코인도 나오고 있어요. 자, 라이트코인은 지금 업비트에는 상장되어져 있지 않죠. 하지만 다른 거래소에는 상장되어져 있는데, 자, 리플 XRP와 라이트코인이 이더리움보다 왜 먼저 현물 ETF 출시가 되는지 지금 한국 국내에서는 자세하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 해외에서 실시간으로 공시가 나오는, 원래 이것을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를 하지 않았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만 소통방, 카카오톡 단체톡방에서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언제 출시가 되려고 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자산 운용사가 XRP에 따른 ETF 출시에 대해서 신청서를 먼저 넣었는지 그러한 부분이 디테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해당 기업들, 기업의 CEO나 임원진들이나 기타 경영진들과 해당 기관 투자자를 포함해서 미국 정부에서만 공시를 올릴 수 있는 아주 안전한 공시 사이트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6시간 전, 뭐 46분 전, 5시간 전 하면서 계속 줄줄이 많은 공시들이 나오고 있죠. 뭐 1시간 전, 2시간 전 이런 식으로 계속 공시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렸지만 여기 오른쪽에 정렬 기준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정렬 기준에 최신으로 바꾸면은 가장 먼저 빠른 소식들이 위에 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공통적인 이 공시 내용들도 나오지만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서 XRP다 이렇게 치면 리플에 대한 공시가 그리고 카테고리가 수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뭐다? 여기 XRP ETF 있죠. 이 공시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도 나오고 재판에 대한 공시도 나오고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와 소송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XRP뿐만이 아니라 뭐 솔라나라든가 뭐 이더리움이라든가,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이 재판에 어떻게 될지, 증권성으로 분류가 될지 안 될지 이러한 것들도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자 XRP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첫 번째 여기 XRP 있죠. 혹은 여기 XRP ETF 소식 있죠. 이거 클릭 버튼 누르시고 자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잘려서 안 나오지만 여기 오른쪽에 이 돋보기 모양, 이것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XRP ETF에 대해서 줄줄이 공시가 나오고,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투자하고 싶은 코인들 있죠. 지금 이렇게 영어로 나오지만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상태에서 위에다가 아까 똑같이 XRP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그 영어로 뜨던 카테고리가 전부 다 한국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실시간으로 검색도 하시고 여기서 나오는 많은 내용과 특히 주말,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주말을 앞두고 혹시나 토요일과 일요일날 그리고 다음 주에 따른 일정, 어떠한 일정들이 있고 어떠한 주요 이벤트들이 있는지 실시간으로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을 직접적으로 검색을 하시면서 처음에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영어로 뜰 겁니다. 이렇게 영어로 막 홈페이지가 나올 건데 당황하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 마우스 클릭 버튼 누르시면 여기 한국어 번역 있으니까 이거 꼭 참고하시고, 특히나 여기 상단 보시면 카테고리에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XRP 카테고리가 따로 있습니다. 리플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나머지는 여기 알트코인이라는 카테고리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 XRP만 따로 리플을 빼놓은 거는 리플의 공시, 리플의 실시간 공시가 여기서 가장 먼저 나오기 때문이고, 또한 그 외에도 많은 정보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으니까 한국어로 번역을 하셔가지고 꼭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도움도 받으시면 되고, 제가 항상 비트코인 저점과 특히나 최저점을 맞추면서 어디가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 그렇게 맞출 수 있었던 이유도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나온다. 그래서 그 기관 투자자의 리포트 보고서가 나와요. 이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리포트 보고서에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 내용들이 나오지만 좋은 소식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소식 나오면은 주가가 먼저 절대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원래는 주가가 선반영을 하잖아요. 근데 코인은 좀 달라요. 리포트 나오고 운용사들과 기관 투자자들의 이러한 리포트 내용을 보고 있으면은 귀신같이 한 이틀 3일 뒤에 꼭 몇 일 뒤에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한테 뭐 이틀 전 3일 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뭐 이틀 3일 뒤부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한 것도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전부 다 하나 두 개씩 찾아보고, 특히나 여기 검색창에다가 영어로 키워드를 검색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총 10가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 아까 XRP만 검색해도 엄청난 수많은 카테고리가 나오죠. 그런데 그러한 카테고리들도 물론 여러분들 도움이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이 영어 단어 키워드 10가지만 검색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실시간 공시라든가 기업 공시라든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실 수 있는 키워드가 있으니까, 자, 이러한 키워드와 지금 이 공시 사이트는 자, 이렇게 항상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모여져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에다가 제가 항상 공유를 해드리죠. 지금 인원이 1200명이 넘게 존재를 하는데, 자, 아무래도 이 공시 사이트는 원래 제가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았던 공시 사이트라서 항상 여기 상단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 여기 오른쪽에 화살표 모양 보이시죠? 이거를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공시 사이트부터 총 5곳 공시 사이트가 있는데 이 공시 사이트에 링크를 전부 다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PC로 들어가시는 분들 혹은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전부 다 이 링크를 여러분들 PC나 핸드폰에 저장해 놓으시고, 아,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이렇게 나오는 공시 내용들 있죠. 저는 지금 PC라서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을 해야 되지만 핸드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거 처음에 영어로 안 뜹니다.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핸드폰으로 공시 사이트 들어가시는 분들은 자동 번역이 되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걱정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한국어로 공시 사이트에 대해서 딥한 내용들 전부 다 보시면 되고, 여기 XRP 카테고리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XRP 카테고리는 꼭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많이 나오니까 자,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지금 혹시라도 이렇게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이 아직 초대가 되지 않으셨거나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010, 자, 7705-6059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번 기재하셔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 이해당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문자 답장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이 1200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들어오시자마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 여기 상단에 카테고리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꼭 클릭 버튼 누르셔서 총 5곳의 공식 사이트를 여러분들 꼭 PC나 핸드폰에 저장해 놓으시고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도 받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지금 제 구독자 수가 6만 명이 넘어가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봐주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누르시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사랑을 표하고자 스타벅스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브랜드죠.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을 여러분들 1인당 한 장씩 전부 다 드리고 있고, 자, 이벤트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벤트가 이제 종료가 될 거기 때문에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 오늘 또한 263명에게 기프티콘을 전부 다 지급을 해드렸고 제 구독자 수 6만 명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1인당 한 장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이 끝나면은 아마 이벤트가 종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스타벅스 전체 메뉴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뭐 커피라든가 스무디라든가 에이드나 티 종류나 혹은 사이드 메뉴는 케이크 종류나 샐러드나 샌드위치나 빵 종류까지 디저트 메뉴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하고 점심시간에 식사 대용을 하실 수 있는 끼니 대용을 하실 수 있는 전체 메뉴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영상 상단 또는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이렇게 간단하게 숫자 1번 기재해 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문자 답장으로 기프티콘까지 발송해 드립니다. 그래서 스타벅스 서울이든 경기도든 부산이든 전 지점에서 다 한 장씩 사용하시면 되시니까 여러분들 집 근처나 회사 근처나 스타벅스가 있으시다 하시면은 한 장씩 사용하시고요. 지금 누구에게나 다 1인당 한 장씩 드리고 있지만 이벤트가 종료되면 그때는 드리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받으셨던 분들 또 달라고 진짜 주네 하면서 중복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한번 받으셨던 분들은 기존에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받으셨던 분들은 더 이상 못 받아요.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자, 오늘도 이렇게 리플에 대해서 좋은 소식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 자, 이러한 소식들은 이렇게 오늘날의 실시간으로 나오지만 저는 항상 뭐라 그래요? 이더리움보다 리플이 먼저 ETF가 승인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한 달 전부터 미리 저 공시 사이트에서 항상 나왔기 때문에 그 공시 사이트에서 내용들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게 이제 공식화가 돼서 리플 측에서 발표를 하는 그 순간 엄청난 급등이 찾아온다. 그게 바로 이번 주 주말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참고하시면서 제가 나머지 내용들은 지금 영상 길이가 길어져서 영상이 끝나면 저희 아까 단체 톡방 카카오톡 소통방에다가 나머지 자료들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료 두 가지와 실시간으로 나오는 미국 현지 영상 한 가지가 있거든요. 특히나 영상은 7분짜리 영상인데 한국어로 다 번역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마 리플에 투자하시는 XRP holder 여러분들은 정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아주 중요한 공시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서 저는 잠시 뒤에 저희 소통방에서 또 다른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